서울 역세권 골드라인 풍무역과 오 호선 더블 역세권을 삼천만 원대로 줍줍할 수 있는 곳인데요. 김포 풍무지구의 중심에 위치해 있는 브랜드 대단지 김포 해링턴 플레이스 풍무가 선착순 분양을 시작합니다. 서울 핵심 업무지구까지 삼십 분대로 진입이 가능한 최적의 입지인데요. 총 천칠백육십구 세대 대단지 아파트를 계약금 오 퍼센트로 초기 자금 부담 없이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게다가 육 개월 후 전매도 가능하기 때문에 많은 투자자분들도 관심을 갖고 있는데요. 좋은 동호수가 빠르게 마감될 것으로 보입니다. 모델하우스는 백 퍼센트 예약제로 운영되며 문의가 있으시거나 방문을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나오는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세요. 그럼 김포 해링턴 플레이스 풍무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단지는 김포 풍무 양도지구 도시개발사업 일에서 삼 블록에 위치하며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이십구 층까지 열여덟 개 동 총 천칠백육십구 세대로 조성되었습니다. 세대당 일 점 사 대의 주차가 가능해 주차 공간 편하게 이용 가능하겠고요. 평형대는 선호도 높은 오십구, 칠십사, 팔십사 제곱미터로 구성되었으며 남향 위주의 넓은 동간 배치로 채광과 통풍이 우수해 환기는 물론 쾌적한 생활 가능하겠습니다. 커뮤니티 시설로는 피트니스, 골프 연습장, 샤워실, 작은 도서관, 크리에이티브 스튜디오, 스터디 카페 등 다채롭게 마련되어 있어 만족도 높은 생활하실 수 있겠고요. 단지 내에는 해링턴 라운지, 해링턴 플라자, 해링턴 아틀리에 등 수변 휴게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어 집 앞에서 여유롭고 평화로운 생활 누리실 수 있겠습니다. 단지 인근에는 새장터 공원, 풀무골 공원까지 위치해 있어 한적하고 여유로운 힐링 라이프도 즐길 수 있겠는데요. 또한 안심학세권으로 단지 앞에는 풍무초, 풍무중, 양도중이 도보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김포고, 사우고 등 학원가까지 인근에 위치해 있어 안전하고 편리한 교육 환경이 갖춰져 있습니다. 생활 인프라도 풍부합니다. 이마트 트레이더스와 홈플러스, 씨지브이, 풍무체육센터, 병원 등이 인접해 있어 편리한 생활이 가능하겠습니다. 여기에 교통이 빠질 수 없죠. 골드라인 풍무역이 팔백 미터에 위치해 있으며 오 호선 연장 계획으로 더블 역세권 프리미엄도 기대되겠습니다. 사십팔 번 국도, 제일 순환고속도로, 인천국제공항고속도로, 올림픽대로 등 이용이 편리해 서울까지는 삼십 분대로 이동이 가능하겠습니다.
오 호선 연장 계획뿐만 아니라 풍무 역세권 개발 사업으로 인프라 확충 및 인구 유입이 증가해 주택 수요가 상승할 전망입니다. 김포 해링턴 플레이스 풍무 현재 계약금 오 퍼센트에 육 개월 후 전매도 가능합니다. 천칠백육십구 세대 브랜드 대단지 아파트를 합리적인 가격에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기회인데요. 좋은 동호수 소진되기 전에 얼른 오셔야겠습니다. 모델하우스 예약제로 운영 중입니다. 문의가 있으시거나 방문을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